안녕하세요. 수니컴쌤입니다. ITQ 파워포인트 자격증 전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TQ 파워포인트 전체 구성 문제는 슬라이드 크기 및 순서를 설정해주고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용해서 2번에서 6번 슬라이드까지 제목, 하단 로고, 슬라이드 번호를 넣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KPC 사이트의 정답지를 기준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슬라이드 크기 및 순서, 크기를 A4 용지로 설정하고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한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클릭합니다. 슬라이드 크기를 클릭하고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를 클릭합니다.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하고 A4 용지를 선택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맞춤 확인을 클릭합니다. 슬라이드를 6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는 레이아웃이 제목 슬라이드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 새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레이아웃을 클릭하고 제목만을 선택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슬라이드 복제를 클릭하여 2번부터 6번까지 슬라이드를 만들어 줍니다. 슬라이드 레이아웃은 2번에서 6번까지는 제목만이고 1번은 제목 슬라이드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 됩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를 클릭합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를 클릭합니다. 나타나는 슬라이드 마스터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를 선택합니다. 슬라이드 2에서 6번까지 사용하는 제목만 레이아웃 7번째를 선택한 다음 주어진 지시사항대로 작성해 주면 되겠습니다. 2에서 6 슬라이드의 제목부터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을 클릭합니다. 도형을 클릭합니다.
평행사변형을 클릭합니다. 도형 채우기 색깔을 입력해주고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을 선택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클릭합니다. 삽입을 클릭합니다. 도형을 클릭합니다. 팔각형을 클릭합니다. 도형을 삽입해 줍니다. 색깔을 진하게 바꾸어 줍니다. 아래쪽 글상자를 선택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합니다. 맨 앞으로 가져오기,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을 선택하고 글꼴을 돋움 40, 흰색을 선택합니다. 가운데 맞춤을 선택합니다. 하단 로고 내피시 문서 ITQ 픽처에 로고 2를 삽입해주고 배경 회색을 투명색으로 설정해 줍니다. 하단 로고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을 클릭합니다. 그림을 클릭합니다. 문서 ITQ 픽처 로고 2를 선택하고 삽입을 클릭합니다. 배경 제거를 선택하고 로고의 배경을 제거해 줍니다. 그런 다음 크기를 변경해 주고 왼쪽 아래쪽에 적당한 위치로 드래그합니다.
슬라이드 번호는 드래그한 후 16을 입력해 줍니다. 위쪽 제목 도형은 전체 드래그한 후 슬라이드의 위쪽으로 위치를 변경해 줍니다. 모든 지시사항이 끝났으면 마스터 보기 닫기를 클릭합니다. 슬라이드 번호가 나타나도록 하려면 삽입을 클릭합니다. 머리글 바닥글을 클릭합니다. 슬라이드 번호를 체크하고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함을 체크합니다. 모두 적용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1번부터 6번까지의 전체 구성이 모두 완성이 됩니다.